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다니엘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다니엘이 말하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이 읽은 구절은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죠. 밤에 환상을 본 이후에 다니엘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말입니다. 중요한 두 가지 단어가 나오죠. 지혜 그리고 능력. 이거 사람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것들입니다. 지혜는 무엇이냐? 아는 힘입니다. 능력은 뭐냐? 할 수 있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길을 아는 힘이고 능력은 길을 여는 힘입니다. 이거 사람들이 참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구체적인 것을 어떻게 말하냐, 이렇게 돼 있어요. 바꾸시며 폐하시고 세우시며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신도다. 그러니까 지혜와 능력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꾸는 능력, 폐하는 능력, 세우는 능력, 지혜와 지식을 주는 능력, 굉장한 겁니다. 그런데 이 지혜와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 중요한 구절이 있죠. 하나님. 그리고 이렇게 고백되어 있죠. 그에게 있음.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이 다니엘이 이 고백을 합니다. 찬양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니엘은 정말 중요한 사실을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구나. 아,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구나. 오늘 메시지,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 지혜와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 이 고백과 선포가 오늘 당신의 고백과 선포, 찬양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능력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능력을 구하십시오. 살려달라고 구하십시오. 꽉 막힌 것 같은 상황이 있을지라도 길을 아는 힘, 지혜, 길을 여는 힘, 능력을 구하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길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길을 여실 수 있습니다. 바다 가운데 길을 여시고 강 가운데 길을 여시고 여리고성이 막혀 있을지라도 그것을 허물어뜨리고 길을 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능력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적용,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구하고 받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살고 살리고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